찬송가 삼백삼십육 장 함께 찬양드리겠습니다. 삼백삼십육 장입니다. 환난과 핍박 중에도 삼백삼십육 장입니다.
환난과 핍박 중에도 성도는 신앙 지켰네. 이 신앙 생각할 때에 기쁨이 충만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옥중에 매인 성도도 양심은 자유 얻었네. 우리도 고난 받으면 죽어도 영광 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성도의 신앙 본받아 원수도 사랑하겠네. 인자한 언어 행실로 이 신앙 전파하리라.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하루도 평안할 때든지 환난이 있을 때든지 언제든지 항상 주님만을 붙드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만을 신뢰하는 그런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심에 우리가 그 사랑을 믿으며 언제든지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붙들려 사는 그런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수많은 선택과 결정의 그 순간들마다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고자 분별하며 힘쓰는 그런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다니엘서 팔 장 십오 절에서부터
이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다니엘 팔 장 십오 절에서부터 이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다니엘 팔 장 십오 절에서부터 이십칠 절까지 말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나 다니엘이 이 환상을 보고 그 뜻을 알고자 할 때에 사람 모양 같은 것이 내 앞에 섰고 내가 들은즉 블레 강 두 언덕 사이에서 사람의 목소리가 있어 외쳐 이르되
내가 자야 이 환상을 이 사람에게 깨닫게 하라 하더니 그가 내가 선 곳으로 나왔는데 그가 나올 때에 내가
두려워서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리매 그가 내게 이르되 인자야, 깨달아 알라. 이 환상은 정한 때 끝에 관한 것임이라. 그가 내게 말할 때에 내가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깊이 잠들매 그가 나를 어루만져서 일으켜 세우며 이르되 진노하시는 때가 마친 후에 될 일을 내가 네게 알게 하리니 이 환상은 정한 때의 끝에 관한 것임이라.
내가 본 바 두 뿔 가진 숫양은 곧 메대와 바사 왕들이요 털이 많은 숫염소는 곧 헬라 왕이요 그의 두 눈 사이에 있는 큰 뿔은 곧 그 첫째 왕이요 이 뿔이 꺾이고 그 대신에 네 뿔이 났은즉 그 나라 가운데서 네 나라가 일어나되 그의 권세만 못하리라. 이 네
나라 마지막 때에 반역자들이 가득할 즈음에 한
왕이 일어나리니 그 얼굴은 뻔뻔하며 속임수에 능하며 그 권세가 강할 것이나 자기의 힘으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며 그가 장차 놀랍게 파괴 행위를 하고 자의로 행하여 형통하며 강한 자들과
거룩한 백성을 멸하리라.
꾀를 베풀어 제 손으로 속임수를 행하고
마음에 스스로 통치하며 또 많은 무리를 멸하여 멸하며
평화로운 때에 또 스스로 서서 만왕의 왕을 대적할 것이나 그가 사람의 손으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깨지리라. 이미 말한 바 주야에 대한 환상은 확실하니 너는 그 환상을 간직하라. 이는 여러 날 후의 일임이라 하더라. 그 이에 나 다니엘이 지쳐서 여러 날 앓다가 일어나서 왕의 일을 보았느니라. 내가 그
환상으로 말미암아 놀랍고 그 뜻을 깨닫는 사람도 없었느니라. 아멘. 다니엘이
어제 본문에서 환상을 보고 오늘의 말씀에서는 그 환상을 해석을 하는 본문이 나옵니다. 가브리엘 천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 환상을 해석해 주고 계시죠.
일은 십칠 절에 보면 반복되고 있는데 환상이 어떤 의미에 관한 것인지 중요한 것은 이것이죠. 십칠 절, 그가 내가 선 곳으로 나오되 그가 나올 때 내가 두려워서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리매, 가브리엘 천사를 말하죠. 그가 내게 이르되 인자야 깨달아 알라. 이 환상은 정한 때 끝에 관한 것이다. 끝날에 관한 것이다 라는 말씀이죠. 십구 절에 이르되 진노하시는 때가 마친 후에 될 일을 내가 네게 알게 하리니 이 환상은 정한
때 끝에 관한 것이니라. 끝날에 관한 것이다 라는 말씀입니다. 이십육 절에
말한 바 주야에 대한 환상은 확실하니 너는 그 환상을 간직하라. 이는 여러 날 후의 일임이라. 끝날에 관한 이야기다 라는 것입니다. 거기에 관한 내용은 이십 절에 보니까 내가 본 바 두 뿔 가진 숫양은 메대와 바사 왕들이요. 아, 이십일 절에 털이 많은 숫염소는 곧 헬라 왕이요. 그의 두 눈 사이에 있는 큰 뿔에서 쭉 설명이 되어 있죠. 이십삼 절에 이 네 나라 마지막 때에 반역자들이 가득할 즈음에 한 뿔이, 작은 뿔이 나온다라고 앞에 말씀에서 설명을 하고 있는데 거기에서 반복되니까 그 작은 뿔이 한 왕이라라고 설명을 해주고 있죠. 근데 이제 거기에 대한 것이 설명이 계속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일어난 한 작은 뿔, 이 뿔이 곧 핵심인데 그가 그 한 왕이 일어나리니 그 얼굴은 뻔뻔하고 속임수에 능하고, 이런 것이 바로 거짓된 자들의 특징이죠. 이십사 절에 그 권세가 강할 것이나 약하지도 않습니다. 힘이 강합니다. 그리고 자기의 힘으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며 이 부분을 대부분 사탄의 힘이다, 사탄의 그 배경이 있다라고 해석을 합니다. 그래서 사탄의 권세가 이 땅 가운데 정치적, 경제적 모든 면에서 한 국가의 왕으로 세워져서 그가 장차 놀랍게 무엇을 하느냐, 사람들의 생명을 살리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파괴 행위를 하고 자의로 행하여 형통하며 뭐 하는 일마다 다 잘되고 악인의 형통이 온 땅에 충만하게 넘치는 그런 시대가 곧 온다라는 거죠. 강한 자들과 거룩한 백성, 성도들을 멸하는 시대가 곧 올 것이다. 언제요? 이십삼 절에 마지막 때에 한 왕이 일어나서 이러한 나라의 시대가 다니엘아 곧 온다라고 환상 속에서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또 이십오 절에 보면 계속해서 그가 꾀를 베풀어서 제 손으로 속임수를 행하고, 국가가 전체적으로 국민들을 대상으로, 특별히 하나님의 백성들을 대상으로 이러한 것들을 행하리라고 누가 생각이나 할까요? 그런데 이런 시대가 온다라는 거죠. 마음에 스스로 큰 체하며 또 평화로운 때에, 평화로운 때에 사람들이 다 평안하게 살아야 되는데 무리를 멸하며 자기의 마음에 안 맞은 그런
하는 거죠. 죽여버리는 거죠.
스스로 서서 만왕의 왕을 대적할 것이나 곧 하나님을 대적하는 그러한 국가가 형성이 될 거다라는 거죠. 그가 사람의 손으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깨지리라. 사람의 손으로 멸망하는 것이 아니라 그 나라는 하나님에 의해서 결국은 스스로 멸망하게 될 거다라는 뜻입니다. 이것이 다니엘의 시대의 뒤에 앞에 분명히 설명이 나와 있으니까 메대와 바사, 그 다음에 헬라, 그 다음에 넷째 그 왕들, 그 네 왕들 다음에 나오는 한 왕, 역사적으로는 안티오코스 사 세를 물론 뜻하고 있죠. 그러나 이것이 아, 이 작은 뿔이 거기에서 완벽한 성취로 역사에서 완전히 다 끝나버렸느냐? 보통 말하는 적그리스도가 그러면 안티오코스 사 세였고 더 이상은 등장하지 않는가? 이 말씀은 여기에서 완전히 끝났는가? 라고 했을 때는 그렇게 보기는 어렵다라는 거죠. 이후 시대에 안티오코스가 약 육 년 동안, 앞에 보면 말씀에 이천삼백 일이라고 나와 있죠. 육 년 동안 하나님의 백성들을 아주 비참하게 처참하게 더럽히고 또 죽이고 제사를 폐하는 악행들이 실제로 있었습니다. 그 이후 시대는 적그리스도의 그러한 일부분의 부분의 모습들을 성취하는 시대에 희대 살인마들이 많이 있었죠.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뭐 히틀러도 그렇고요. 어, 일제시대 때 일본 사멸 부대도 어, 우리가 알고 있는 마루타 실험
칠십 한국인을 대상으로 엄청난 그런 일들을 또 했었고, 그 가운데 하나님의 백성과 또 하나님의 백성이 아닌
사람들도 다 포함해서 마루타 실험들을 그렇게 했었습니다. 또 그것만 있나요? 이번 주에 지금 일본에서, 아, 인도에서 어, 자기네 국가 이슬람이 안, 안 믿는 자들, 이슬람을 안 믿게 되면 국가적으로 징역 오 년에 처한다고 법률을 제정을 했죠. 언제요? 지금 이 시대입니다. 이 시대. 지금 이 시대에 인도에서 예수님 믿으면 외국인이든 인도인이든 상관없이 오 년 이하의 징역에 처합니다. 지금 우리가 그런 시대를 살고 있죠. 중국은 어떻습니까? 일본, 아, 북한은 어떻습니까? 겉으로는 형식적으로 기독교를 인정하지만 종교의 자유는 없죠. 조용히 비밀리에 잡혀갑니다.
우리나라는 어떻습니까? 지금 우리나라도 그러지 않나요? 예, 종교의 자유가 실질적으로 있는 듯 하지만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한 뜨거운 관심과 핍박하기 위한 수많은 빌미를 우리도 지금 가지고 있죠. 예, 다만 우리가 관심이 없고 모를 뿐이죠. 신앙의 위협은 예로부터 있어 왔고 지금도 있어 왔지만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것은 특별히 시대적으로 공식적으로 한 국가를 통해서 이러한 시대가 이미 있었고 이제 앞으로도 있을 것이다. 그러면 우리는 뭐 할 거냐? 대비를 해야 한다라는 거죠. 환난의 때를 대비하기 위해서 무엇을 해야 할까요? 이미 신약에서 예수님도 말씀하시고 다른 사도들을 통하여서도 말씀하시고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다. 환난과 핍박의 때를 준비하는 데 있어서는 그거를 위해서 따로 있는 것이 아니라 오늘 이 하루의 삶 가운데서 매일의 일상 가운데서 내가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는 그러한 삶에 힘쓰지 아니하면, 내가 정의롭게 살려고 노력하지 않으면, 내가 거짓된 삶을 버리려고 작은 일에도 잘 살피지 아니하면 바로 그것이 환난의 때가 오면은 나는 예수님 부인하지 않을 거야라고 착각하는 신앙생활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사도 베드로가 예수님을
하고 싶어서 했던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지실 때
예수 그리스도 모르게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했듯이 매일매일의 삶 가운데서 내가 순간순간 하나님의 말씀을 잘 분별하고 아주 작고 사소한 것부터 순종하려고 힘쓰지 않는다면 최종 기말고사가 다가오는 환난의 때에 매일 공부하고 시험 잘 준비하지 않으면 그때 가서 나는 시험 잘 볼 거야 라고 착각한다라는 겁니다.
자기에서 공
하나님의 때가 우리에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우리의 믿음이 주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나의 신앙이 참된 것인지를 드러내야 되는 그러한 시대가 점점 더 우리 시대에 안 온다면 우리 자녀들의 시대에 다가올 것입니다. 그때를 대비하기 위해서는 내가 자녀들 앞에서뿐만이 아니라 내 스스로 오늘 이 하루의 삶 가운데 정직하게 살아가기를 힘써야 할 것입니다. 그것이 미래의 환난의 때를 대비하는 하나님의 믿음의 바른 자세일 겁니다. 오늘 그렇게 작은 일에도 충성되게 주님의 믿음을 따라서 내가 살아갈 수 있게 해 주옵소서. 주의 은혜를 간구하며 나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말씀 생각하며 기도하겠습니다.